안녕하세요, 퐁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타오바오 하울을 찍어보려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물건이 조금 많습니다. 이번에는 패브릭 제품들이랑 문구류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 패브릭 제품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다이어리 커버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덤으로 받은 건데 이 다이어리 커버 산 곳에서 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패턴이 들어가 있는 종이도 주셨고요. 이것도 덤으로 주셨어요. 아마도 컵받침 같은 걸로 쓰는 것 같습니다. 리본도 달려있어요. 다이어리 커버 사이즈를 여러 가지로 샀는데 먼저 이거는 A5 사이즈예요. 제가 지금 A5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서 큰 거를 하나 골랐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가야 할 텐데. 다이어리는 made by이고요. 조금 타이트하긴 한데 들어갑니다. 이렇게 뒤쪽까지 껴주면 오, 사이즈 딱인데? 완전 딱이에요. 이게 많이 부풀면은 조금 타이트할 것 같긴 한데 리본이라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약간 광택감 있는 하트 누빔 원단이고요. 안쪽도 핑크 컬러예요. 리본이 달려있어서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B6 사이즈예요. 오, 이렇게 빵빵한 키링도 달려있고요. 안쪽은 도트 패턴입니다. B6 사이즈도 있어서 신기했어요. 키티 원단. 그리고 이거는 A6 사이즈예요. 여기가 앞면인 건가? 리본이... 엥? 여기가 앞면인 것 같은데 이 똑딱이가 이렇게 뒤로 닿는 거네요? 아, 이 리본을 가리니까 뒤쪽으로 달았나 봐요. 이렇게 앞에 리본이 있고 안쪽에 하트 포켓도 있습니다. 아주 귀엽네요. 이게 연청, 중청 있었는데 저는 연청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이거는 정사각 사이즈. 15 곱하기 15 정사각 다이어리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핑크 체크에 리본이 있고 안쪽도 같은 원단이에요. 여기도 키링이 달려 있습니다. 박음질이 엄청 깔끔하지는 않아요. 근데 다이어리 커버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이어리 커버가 4개나 생겼고요. 다음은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린 적 있는 브랜드인데 정식 명칭이 뭔지 모르겠는데 핸스볼스? 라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도 종류를 엄청 많이 담아봤어요. 우선 이거는 펜 받침대 같은 거예요. 이렇게 종이랑 키링도 달려있네요. 키링이 아니라 배지네? 이렇게 토끼 배지 달려있고요. 택은 잘라버려. 다꾸 영상 찍을 때 핀셋 같은 거 내려놓을 때 이 책상에 소리가 나는 게 싫어서 여기다 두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 판매 페이지 보니까 이렇게 핀셋이나 펜 같은 거 꽂아두는 용도인 것 같더라고요. 밴딩이 근데 그렇게 짱짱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런 폭신폭신한 펜 받침대 샀고요. 포장 안에 다 이런 엽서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핑크 체크 원단. 얇은데 색깔이 되게 화사하다. 여름에 잘 어울리는 뭔가 네온스러운 색감이고요. 이런 천은 다꾸 사진 찍을 때 배경으로 깔기 좋아요. 아니면 저는 영상 찍을 때도 가끔 사용합니다. 이거는 빨간 체크 원단인데 조금 겨울 느낌의 원단인 것 같아요. 약간 더 두껍고 털기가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어두운 레드 체크 패턴입니다. 이거는 겨울에 잘 쓰겠죠?
이거는 데님 원단이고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그리고 이렇게 리본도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큰 다이어리 올리면 원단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이런 건 소품 사진 찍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꽃무늬 패턴이 예뻐요. 그리고 양면입니다. 천 하나로 두 가지 느낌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이거는 체크 원단인데 좀 독특한 색감이에요. 여기 브랜드가 핑크, 레드, 하늘색 이런 거만 많은데 이런 주황 살구 색깔도 있더라고요. 다꾸 메인 색감에 따라 천을 바꿔서 사진 찍으면 예쁘기 때문에 이런 주황 컬러도 사봤어요. 잘 보면 보라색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는 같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체크 원단보다 조금 더 여리여리한 체크예요. 진한 딸기우유 같은 핑크이고 이거는 진한 머스타드 색깔인 것 같아요. 둘 다 컬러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개도 같은 제품이었는데요. 먼저 노란색 체크, 핑크 리본 들어가 있고요. 하늘색 체크에도 핑크 리본 들어가 있고 핑크색 체크에는 빨간 리본이 들어가 있어요. 아닌가? 약간 핫핑크 리본인 건가? 이렇게 리본 패턴들도 귀엽습니다. 이거는 좀 여리여리한 스타일의 원단이에요. 플라워 패턴이고 촉감도 조금 더 여리여리합니다. 뒷면은 이렇게 단색 핑크예요. 체크무늬만 보다가 이런 플라워 패턴 보니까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보라색 도트예요. 연보라색 도트이고 뒷면은 연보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브랜드 원단들이 만듦새가 좋아서 이런 끈도 달려있고 박음질도 되게 깔끔해요. 역시나 핑크 밭에서 이런 보라도 하나 골라봤고요. 이거는 조금 귀여운 원단이에요. 이렇게 하트 안에 곰돌이가 있습니다. 바탕 컬러도 엄청 은은한 코랄 컬러라서 예쁘고 뒷면은 이렇게 흰색이네요. 이 원단으로 된 다이어리 커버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현수막 같은 건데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이렇게 List of Things to do Every Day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인테리어용으로 어딘가 걸어두면 아주 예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좀 얇은 흰색 원단이에요. 마지막은 테이블보인데 그냥 흰색 테이블보입니다. 집에서 인테리어용으로 써도 되고 오프라인 행사 갈 때 테이블 천으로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엄청 큰 사이즈이고 끝에 마감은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원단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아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살짝 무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패브릭 제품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문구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타오바오에서 구매하면 이런 덤 스티커들도 은근 들어있더라고요. 마스킹 실 재질의 원형 스티커이고 제품이 좀 많아서 빠르게 볼게요. 먼저 이 제품입니다. 이것도 제가 고른 거 아니고 덤으로 주신 거네요. 이렇게 얇은 종이에 여러 가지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있는데 이것도 덤 같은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조각 스티커들 있고요. 이거는 다 흑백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미니 편지지인 것 같아요. 역시나 다 흑백이고 이거는 편지 봉투입니다. 이렇게 봉투랑 종이 세트로 나오는 덤인가 봐요. 이렇게 세 개는 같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미니 사이즈 스티커북인데요. 이게 칼선이 다 하나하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칼선 있어서 쓰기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문자 메시지 같은 것도 있고 이거는 전부 흑백 도안인 것 같습니다. 약간 감성 다꾸 할 때 쓰기 좋은 조각들이 많아요. 이렇게 워드도 있고 사물도 있고 도안이 아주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파란색 스티커북. 도안이 다 다르게 들어가나 보네요. 역시나 이것도 이렇게 칼선 있는 스티커들이 잔뜩 들어있어요. 이런 오브젝트들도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도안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핑크색. 이게 20장의 스티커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오브젝트 스티커들이 아주 예쁩니다. 이런 스티커들로 감성 다꾸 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길쭉한 스티커들인데 이것도 아마 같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길쭉한 롤 스티커 같이 생긴 건데 이게 칼선이 없고 이렇게 통이거든요. 그래서 칼로 하나씩 오려서 써야 해요. 이렇게 감성 다꾸에 쓰기 좋은 오브젝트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빵 컨셉도 있고 이거는 여행 컨셉인 것 같고 요거는 동네 거리? 이렇게 책장 같은 오브젝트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요 제품이에요. 이거는 한 팩에 스티커 여러 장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칼선은 없는 제품이에요. 세 가지 도안이 두 장씩 들어있네요. 이거는 카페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영어 글귀 같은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세 가지 도안, 와인 컬러가 많이 들어갔네요. 2층 버스도 있고 이렇게 신문도 있습니다. 이거는 꽃 컨셉이네요. 이렇게 꽃집도 있고 꽃도 있고 색깔도 좀 화사합니다. 연두 컬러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여행 컨셉인가 봐요. 이렇게 캠핑하는 모습도 있고 캠핑카도 있고 튜브도 있습니다. 약간 빈티지한 색감. 다음은 요거 보여드릴게요. 한 팩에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도안이 달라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하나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타오바오에서 사는 스티커들은 칼선 없는 게 많은데 칼선 있는 거를 아주 아주 선호합니다. 이것도 감성 다꾸에 쓰기 좋겠죠? 두 번째는 요런 도안이에요. 하트 거울도 있네요. 색감도 알록달록합니다. 다음은 이거. 이거는 블랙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선글라스도 있고 자동차도 있습니다. 마지막 도안. 이것도 블랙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나중에 감성 다꾸 도전해보는 걸로. 다음은 스티커 팩 제품이에요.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정리하기 어려우니까 이 패키지 그대로 보관을 해야겠어요. 첫 번째 팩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같은 도안이 두 장씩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각 모양의 도안들도 있고 이렇게 오브젝트 모양으로 칼선 들어간 것도 있어요. 도안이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소파도 있고 의자, 운동화, 그리고 이런 거는 칼선이 다 들어가 있네요. 칼선이 들어간 조금 더 큰 스티커들. 이런 건 사각 스티커고 이런 거는 칼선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숫자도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종이, 이거는 스티커 아니고 종이에요. 이렇게 감성 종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안이 진짜 다양하네요. 두 번째 팩은 카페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디저트랑 커피 이런 거 있고요. 오, 빵도 있고 커피잔. 이거는 베이커리 컨셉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메뉴판도 있네. 역시나 칼선 들어간 스티커들도 있어요. 이렇게 칼선 들어간 스티커랑 종이들 있습니다. 감성 종이들. 세 번째 팩은 마트 컨셉이에요. 아보카도도 있고 과자도 있고 계란. 오, 이거 잘 쓸 것 같은데? 사과도 있고, 오, 야채랑 고기 이런 거 많습니다. 이거 귀엽죠? 카트. 수박도 있고 여름에 쓰기 좋은 거. 이렇게 다양한 식료품들이 있습니다. 가격표 같은 것도 있고 새우도 있고 역시나 칼선 들어간 스티커도 있고 이렇게 종이들까지 있습니다. 오, 색감이 엄청 화려해요. 마지막 팩은 여행 컨셉이에요. 이것도 색감이 화려하네요. 이런 모자부터 우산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비행기. 이런 건 동그랗게 칼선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여행 컨셉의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우와, 도안이 진짜 다양해. 오, 이건 핸드폰 화면이네. 이렇게 칼선 있는 스티커들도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칼선 있는 거. 그리고 역시나 종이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음 제품도 스티커북인 것 같아요. 먼저 이 노란색인데요. 뭐야? 앞에 이런 투명한 게 들어가 있고 색감이 되게 선명하고 예뻐요. 오, 이렇게 칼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감성 스티커들도 있고 예쁘다. 이게 진짜 예쁜데? 그리고 이게 주제가 진짜 다양한 게 이런 아이콘 모양도 있고 이런 네모네모 인스타 느낌도 있고 이것도 핸드폰 느낌? 그리고 아까 사람도 있었잖아요. 되게 다양해요. 그리고 색감이 쨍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강아지 이런 거 칼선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예쁘죠? 오브젝트. 이거 너무 예쁘다. 오늘 본 감성 스티커 중에 이게 원탑인 것 같아요. 고민하시는 분들 요거 무조건 한번 사보세요. 장수도 아주 많습니다. 다음은 검정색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앞에 이렇게 투명 하나 들어가 있는데 아, 이게 이렇게 찢어진다. 조심해야겠다. 이거를 이렇게 찢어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역시나 엄청 다양하죠? 이런 사람도 너무 예쁘고 이런 배경 같은 것도 예쁘다. 이건 통째로 붙이는 건가? 이런 아이콘 모양, 워드도 있고, 오, 예쁘다.
이거는 좀 검정색 그 모노톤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아까보다 색감들이 좀 차분하죠? 이런 오브젝트 너무 좋고 고양이도 있고 이렇게입니다. 다음은 초록색. 역시나 한 장 한 장 넘겨볼게요. 이거는 초록색이라서 색감이 되게 상큼하다. 저는 모노톤보다는 이런 비비드하고 알록달록한 게 좋아요. 이건 약간 여름 느낌인데? 아이콘. 아이콘 스티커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핸드폰 화면 꾸미기 하면 재밌겠다. 핸드폰 모양을 붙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핸드폰을 꾸미는 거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마지막 파란색 볼게요. 오, 색감 쨍하다. 예쁘죠? 앞에 있던 스티커들보다 확실히 화질이 선명하고 색감이 쨍한 것 같아요. 주제도 되게 다양한 것 같고 스티커가 진짜 겹치는 거 없이 다 예쁩니다. 오, 이런 거 너무 예쁘다. 감성 다꾸 빨리 해보고 싶은데? 근데 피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스티커북 자체가 좀 작아서 피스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이것도 아마 스티커북인 것 같죠? 이거는 판타스틱인 것 같아요. 이것도 스티커북이고 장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도안은 이렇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빠르게가 안 되는데? 이거 봐요. 그 과일 들어간 요즘 유명한 샌드위치. 이거는 디저트 컨셉인 것 같아요. 오, 이런 큰 것도 있고 칼선도 하나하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디저트 컨셉. 오, 복숭아. 그 외국에서 파는 납작 복숭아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언젠가 먹어볼 수 있으려나? 숫자도 있네. 뒤에는 약간 흑백 워드 스티커들이에요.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다음은 데스티니 볼게요. 고양이로 시작하고, 오, 약간 자연 느낌인 건가? 선인장도 있고요. 고양이. 연두색이 많이 들어가 있다. 연두색 자연 그런 느낌인가 봐요. 이렇게 칼선 하나씩 있고 오브젝트도 되게 다양해서 좋아요. 워드도 중간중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배경도 있고 역시나 뒤에는 흑백 스티커네요. 근데 도안은 아까랑 달라요. 다음은 C 볼게요. 이거는 튜브인가? 날개 달린 튜브로 시작을 하네요. 약간 여행 컨셉인 건가? 여름 휴가가 생각나는 스티커들이에요. 이렇게 바다 느낌, 초밥도 있고 이렇게 배경도 있고 빨리 보고 싶은데 빨리 볼 수가 없어. 이렇게 여름 느낌 낭낭한 아이들 있고 뒤에 흑백 스티커들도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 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색감이 차분한 것 같아요. 이렇게 흰색, 베이지, 브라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오브젝트들 진짜 다양합니다. 칼선은 이렇게 흰색 테두리가 있는 칼선이에요. 칼선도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감성 다꾸 얼른 해봐야겠는데? 이번에 감성 다꾸 용품을 많이 샀어요. 이렇게 흑백 스티커들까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이에요. 이렇게 4개가 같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스티커처럼 이렇게 3가지 도안이 2장씩 들어있고요. 역시나 칼선은 없어서 잘라서 써야 해요. 약간 빈티지 다꾸 스타일이고 이렇게 노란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나비 스티커예요. 역시나 이렇게 3가지 도안 들어있고 편지지랑 나비가 같이 있네요. 컬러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자연 느낌인 건가? 편지지, 만년필, 그리고 이렇게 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빈티지 다꾸 느낌? 마지막인데 이것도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렇게 풀 들어가 있고 편지지 있고 여기는 꽃도 들어가 있어요. 역시나 빈티지 다꾸 느낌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타오바오 하울을 찍어봤는데요. 다이어리 커버부터 다꾸 사진 찍을 때 쓰는 배경 천들도 사고 예전부터 궁금했던 타오바오 스티커북도 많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타오바오에는 귀여운 캐릭터보다는 감성이랑 빈티지 다꾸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감성 스티커들을 많이 사봤는데 too much 감성 다꾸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보기란과 댓글에 쿠폰 코드 있으니까 쿠폰 코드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